안녕하세요. OB들을 위한 파워포인트로 동영상 만들기 강좌를 만들게 된 임실교육지원청 장학사 최시영입니다. 먼저 코로나19로 온라인 학습, 온라인 강의 등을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드느라고 선생님들이 고생이 정말 많으신데요. 도교육청 미래인재과에서도 다양한 컨텐츠에 대한 안내나 이런 거 있었는데 나이가 있으시고 또는 정보화 기기에 익숙치 않아가지고 나는 파워포인트밖에 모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파워포인트 컴퓨터마다 다 있으시죠? 예, 그렇게 시작하면 됩니다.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파워포인트를 노트북에서 실행하면 조금 편리합니다. 노트북에서 꼭 해야 하는 이유는 노트북에는 마이크도 있고 웹캠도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얼굴이 나오기도 할 수 있고요. 바로 녹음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만약에 노트북이 없다. 그럼 데스크탑에 웹캠을 설치하고 마이크, 헤드셋을 꼽아서 사용한다든지 조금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노트북이 있으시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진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파일, 내보내기, 비디오 만들기, 그리고 시간 및 설명 미리 보기, 그 다음에 파일 내보내기, 비디오 만들기에서 비디오 만들기 버튼만 클릭하면 끝납니다. 간단하죠? 근데 이 간단한 것을 제가 화면을 캡처해 가지고 다시 한번 또 설명까지 드리겠습니다. 이게 파워포인트 화면인데요. 이 파워포인트 화면 보시면 여기 파일 메뉴로 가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또 보입니다. 파일 메뉴에 보면 쭉 내려가 보시면 여기 내보내기 기능이 있습니다. 이 내보내기 기능을 클릭하시면 내보내기 중에서 비디오 만들기라는 기능이 있고요. 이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시는 순간 다음과 같이 설정창이 나오는데 화질 사이즈 고품질 1920 곱하기 1080 이 정도로 하면은 그냥 무난하게 보는 사람이나 만드는 사람이나 컴퓨터 사양에 상관없이 무난하게 진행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기록된 시간 및 설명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설명하고 기록이 되려면 사용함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바꿔주는 부분을 제가 캡처하려고 했는데 잘 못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다 끝나시고 나면 비디오 만들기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것은 제가 촬영을 좀 깔끔하고 고화질로 해야 하는데요. 귀찮아가지고 핸드폰으로 그냥 찍었습니다. 편하게 보세요. 편하진 않겠지만 저 컴퓨터 화면에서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장면을 핸드폰으로 찍었는데 이 상태에서 아까 그 만들기 클릭하는 순간 이 상태가 뜹니다. 그러면 여기 보이시는 이 녹화 버튼을 누르셔야겠죠? 네. 녹화 버튼을 누르면 이 밑에 강의하는 사람 얼굴이 나옵니다. 근데 나는 얼굴은 안 나오고 그냥 설명만 하고 싶다. 그럼 웹캠을 끄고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녹화 버튼을 클릭하면, 클릭하기 전에 설정도 한번 보시면 여기 있네요. 마이크만 쓰겠다, 카메라를 쓰겠다 있어요. 나는 얼굴 안 나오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카메라 끄시고 마이크는 켜두시고 작업하시면 되겠네요. 이 설정은 따로 하지 않아도 이 파워포인트 기능에서 자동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 가지 밑에 이렇게 메뉴들이 나와가지고 칼라 펜도 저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글씨도 쓸 수 있습니다. 마우스로 하려니까 조금 힘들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뭐 좋은 펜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네요. 태블릿 펜 같은 거. 하여간 이렇게 진행되고요. 이렇게 진행이 다 하시고 나면 처음에 시작했던 그 장면 다시 돌아가셔가지고 여기 내보내기 클릭하시고 내보내기에서 비디오 만들기, 비디오 만들기에서 설정해서 기록 시간 및 사용 설명 사용함 해서 설정하셨죠? 그것까지 다 하셨기 때문에 저장하시고 여기 마지막으로 있는 이 비디오 만들기 이거를 클릭하시는 순간 모든 게 끝납니다. 그럼 제가 드릴 설명은 다 끝났어요. 간단하죠? 네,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동영상을 카톡이나 뭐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줘도 되고, 아니면 학교 홈페이지라든지 뭐 이런 데 올리신 다음에 거기에 있는 하이퍼링크 주소만 카톡이나 문자로 전달하면 쉽게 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. 어수선한 설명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